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탄이고요. 제가 여기서 빠바놀이, 아니 자동차 놀이를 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 쥐고글이 있습니다. 일 탄 영상에서 봤던 쥐고글을 할머니로 해봤습니다. 이거 쥐고글이 있잖아. 이게 제가 검은색을 좋아해가지고 여러가지 색 말고 저는 검은색을 샀어요. 이거는 검은색, 이거는 흰색. 그리고 요거 자동차도 있죠. 이걸 갖고 놀 거예요. 그러려면 영상을 찍어야겠죠. 화면을 돌려서 그 위, 왜, 왜, 어디 부딪혔어요. 근데 그 차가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근데 실제로 차가 빠른 차가 있잖아요. 그런 차가 부딪혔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러면 소리를 많이 하죠. 한 번에 부서지고 앞에 부분이 다 박살나잖아요. 근데 진짜 빠, 진짜 자동차 이거 이거 그냥 가짜 자동차 장난감은 안 부서져요. 우리가 힘이 없어서 그래요. 자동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원래 이게 이게 원래 꾹 눌러야지 빨라지 움직임이 소리 나는 자동차 장난감이거든요. 근데 배터리가 없어서 그 배터리를 다른 배터리가 어 모르겠어요. 그냥 어디 있는지 사야 돼요. 제가 또 보여줄 게 있어요. 바로 이 차예요. 이런 이 차는 뒤에 여기 사모연이 있어요. 여기 사모연이 있고요. 여기 차가 우 갈 수 있어요. 이 차도 그 갑니다. 그리고 부서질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별로 좋은 차가 아니라 캉 부서져요. 근데 많이 다 아닐 수도 있어요. 느리되면. 그리고 제가 보여줄 수 있는데요. 피아노를 치는 걸, 피아노 치는 걸 보여드려요. 보여줄게요. 제가 피아노 진짜 치는 거예요. 아! 아, 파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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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파치, 아, 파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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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파치, 아, 파치, 아, 파치, 아, 파치, 아, 파치, 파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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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티 베스, 티티 베스, 티티.
아! 제가 노래를 들려드릴게요. 제가 노래를 들려드리지, 들려드리려면 여기에서 해야 돼. 이, 해야 돼요. 이거 지게로 해야 돼요. 제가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, 고장났네. 어? 아. 끝났습니다. 그래서 끝!